저 다리 좀 봐, 뒷다리. 아유, 용맹이!
응, 아는 척 해줘. 그럼 내려올 거지, 이제?
치타네, 치타.
회장님! 아, 배불러.
너만 쳐다봐. 레이저가 막 나가. 캐티 타는 것도 언니 없으면 안 타는 애용이. 참, 언니가 그렇게 좋을까?
여기.
아니, 언니가 어디가 그렇게 좋을까? 참.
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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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지. 간다? 어러라.
혹시나 진짜 전생은 안 믿지만 전생에 있으면 너네들은 무슨 관계였나 봐.
아, 배불러. 아, 느끼해.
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, 아이고 잘하네.
아유, 맛있다.
아이고, 이 초 용맹했네. <laughs>
아유, 맛있다. 이 초 용사. 신데렐라야? 이 초가 지나면 다시 일반인으로 돌아와.
꼬리 펄렁거리는 거 멋있는 거 봐.
아, 왜?